네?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놀래요?
여잔데요?
아, 그래요? 아, 미안해요.
예.
아, 미안해요. 나 푸사 보고. 어머, 미안해요. 아, 본인 아니야.
제 프사 화개장터,
미안해요. 아, 맞아. 어? 이승빈이야?
예.
아이, 잠깐만! 푸사가 왜 이승빈이에요? 이승빈 팬이에요?
아, 팬이었는데, 자꾸 돈을 요구해서 이적했는데요.
<laughs> 뭐라고?
그, 돈을 많이, 돈을 많이 요구해서.
팬이었는데. 팬이었는데 이승빈이 자꾸 돈을 요구해요?
예.
근데 이제 그래도 열심히 보려고 했는데 자꾸 돈을 요구하고 건빵들 구독하라고 뭐라 하고 그래가지고 나왔어요?
예.
아, 저런 초등학교 6학년한테 이거 이승빈 나락 한번 가야겠다.
어,
어때요?
이승빈보다 쿠빈님이 더 나은데.
<laughs> 더 크게 말해줘. 뭐라고?
이승빈보다 쿠빈님이 더 나아요.
<laughs> 맞지? 예, 그 초등학교 6학년 돈 뜯으려고 하는 감자만 가지 말고 우리 방에서 재밌게 놀아요.
아, 여기만 있을 거예요.
여기만 있을 거예요?
예.
알겠어요. 또 이러고 가버리는 거 아니죠? 다른 방으로.
저 볼 게 없어요. 쿠빈님 아니면.
아, 그래요? 감자 아니면 <laughs> 쿠빈이야? 선택지가 두 개밖에 없어.
아, 감자 버렸는데.
뭐? <laughs> 알겠어요. 그 저기 어차피 그 감자 그 썩어가지고 그 감자 독 찼거든요. 예, 예, 싱싱하지 않아. 굳이 그 썩은 독감자 먹지 말고 나랑 함께 해요.
네.
감사합니다.